십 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MBC 경남 좋은아침 출발합니다. 저는 백근곤입니다. 네, 어제 치러진 창녕군수 보궐선거에서 성낙인 전 도의원이 이십사 점 이일 퍼센트의 득표율 총 칠천이백이십구 표를 얻어서 당선됐습니다. 이번 창녕군수 보궐선거 투표율은 오십칠 점 오 퍼센트로 지난해 육 일 지방선거 때에는 못 미쳤고 이만이 넘는 기권표가 나왔습니다. 이 행정에 대한 국민들의 불신이 얼마나 높은지 실감할 수 있는 대목이기도 한데요. 불미스러운 일로 열 달 만에 치러진 보궐선거인 만큼 국민들은 청렴하고 신뢰받는 행정의 회복을 최우선 과제로 꼽았습니다. 당선자는 오늘 취임식을 갖고 바로 업무에 들어갈 예정인데요. 성난 국민들의 민심을 제대로 수습하고 신뢰받는 행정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야 되겠습니다. 네, 사월 육일 목요일 MBC 경남 좋은 아침도 오늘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 모시겠, 모시겠습니다. 자, 오늘은 손님 한 분을 초대했는데요. 전국적으로 학교폭력 사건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경남 교육당국도 피해 학생 보호를 위한 조치와 함께 근본적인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박종훈 경남 교육감과 함께 학교폭력 문제와 더불어서 지역의 교육 현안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질문 받습니다. 샵 이이사사, 샵 이천이백사십사 번 문자로 받고 있고요. 문자는 짧은 글 오십 원, 긴 글은 백 원의 이용료가 있습니다. 박종훈 교육감에게 하고픈 질문, 뭐 칭찬 혹은 따끔한 지적 다 좋으니까요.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참여 기다리면서 저희는 교통 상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영재 리포터 나와주세요.
네, 곳곳으로 주의하실 구간들이 있습니다. 남해고속도로 부산 방향으로 진영 휴게소 지점 이, 삼 차로에 화물차 덮개가 떨어져 있어 주의하셔야겠고요. 반대 순천 방향은 북창원 나들목 부근에서 일 킬로미터가 정체고 또 산인터널 출구 지점 삼, 사 차로를 막고 화물차 고장으로 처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창대교 귀산동 방향으로 이 차로 쪽에 화물차가 고장으로 서 있는데요. 현재 정체는 없지만 사고로 이어지지 않도록 잘 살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석전 지하차도에서 서마산 나들목 쪽으로 흐름이 더딥니다. 의창대로는 동읍 진안 차량들 도계광장에서 의창구청 쪽으로 좌회전 신호 세, 네 번까지 받고요. 진주는 순환로 따라 대사교차로에서 십호광장 가는 게 속도 줄여가고 있습니다.
취업은 쉽다. 보건의료 특성화대학 마산대학교 협찬 교통정보 있습니다.
네, 이영지 리포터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구오오일 번님, 모든 당선자분들 축하드립니다 하셨고요. 아, 그러면서 비바람 피해는 없으시죠? 모든 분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문자 남겨주셨고요. 사팔육삼 번님께서도 어, 날씨가 조금은 쌀쌀해졌습니다. 목을 따뜻하게 해서 건강 챙기세요 하셨습니다. 오는 팔 일과 구 일쯤에는 최저기온이 영하권으로 떨어지는 곳도 있다고 합니다. 건강관리 그리고 농작물 관리도 잘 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잠시 광고 듣고요. 박종훈 경남 교육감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토박이말 날. 해마다 사월 십삼일은 우리 고유의 말이자 순우리말인 토박이말을 사랑하고 기리는 날입니다. 여섯 돌을 맞은 토박이말 날. 기념행사인 기림잔치와 함께 토박이말을 가지고 토론하는 말나눔 잔치를 마련했습니다. 토박이말 바라기 누리집을 찾아오세요.
광고하기 좋은 라디오 광고.
버스에서 차에서 여기저기서 들리는 라라라 라디오 광고. 예! 식당에서 집에서 여기저기서 들리는 라라라 라디오 광고.
여기저기 들리는 랄랄라 라디오 광고.
김 과장님, 기계가 낡았는데 교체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거 나중에 하자고.
박 기사님, 보호장비는 착용하셨나요?
아, 나중에 하겠습니다.
최 소장님, 안전난간은 설치하셨죠?
네, 나중에 할게요.
특히 건설 현장에서의 사망
노후 산단에서
노동자 한 명이 숨진 사고.
당신의 목숨을 지키는 안전에 나중은 없습니다. 나와 우리 모두를 지키는 중대재해 예방 안전수칙. 지금 바로 지켜주세요. 이 캠페인은 도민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경상남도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순재입니다. 먼저 마음을 전하는 일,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런 말이 있죠. 처음만 힘들다.
인사하는 거 처음만 힘들지, 손 내미는 거 처음만 힘들지, 사랑한단 말 처음만 힘들지, 감사하단 말 처음만 힘들지. 한 번 시작하고 나면 그다음부터 어렵지 않아. 먼저 시작해봐요. 마음을 전해요.
마음을 전합시다. 매일매일이 따뜻해질 겁니다. 공익광고협의회.
네, 얼마 전 도내 한 고등학교 기숙사에서 학교 폭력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말투가 건방지다는 게 이유였는데요. 고등학생 열 명이 검찰에 송치됐죠. 이에 도교육청이 재발 방지를 위해서 전수조사를 하고 후속 조치 마련에 들어갔습니다. 이런 학교 폭력 대책과 함께 지역 교육 현안을 짚어보겠습니다. 박종훈 경남교육감 함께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교육감입니다.
예, 어, 교육감님은 워낙 소통을 많이 하시는 스타일이긴 합니다만 또 우리 좋은아침 청취자분들은 오래간만에 뵙는 거니까 먼저 인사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어, 학교가 언제나 어, 이런저런 일들로 해서 우리 도민들과 학부모님들께 심려를 끼쳐드려서 참 죄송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어, 우리 아이들은 그러나 아이들은 열두 번도 더 된다는 이야기가 있는 것처럼 어느 것이 더 교육적인 방법인가 여기에 대해서 골몰하면서 아이들 잘 가르치겠습니다.
예, 그, 참 오래간만에 모셨는데 또 무거운 얘기를 예, 먼저 좀 시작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지역 그 기숙사에서 학교 폭력이 발생했는데 일단 교육청 차원에서도 전수조사를 진행하신 거죠?
예, 그랬습니다. 어, 그랬을 때 어, 여섯 명의 아이가 어, 그런 폭력이 있었다는 것을 들은 적이 있다. 그리고 세 명의 아이는 직접 폭력을 당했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예.
어, 또 학교 폭력의 가해자로 지목한 사람이 졸업생인 경우도 있어서 어, 우리 재학생이면 우리가 조사할 수 있지만 졸업생은 또 그런 어려움이 있어서 경찰과 협조를 구해서 내용을 명확하게 파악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어, 학교가 이 과정에서 어, 잘못한 부분이 있는지 뭐 이런 것도 감사를 통해서 내용을 밝힐 그럴 생각이고요. 구체적인 상황을 파악을 하고 어, 대책을 세우도록 그렇게 준비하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이게 보도에 따르면 이런 폭력들이 기숙사에서 그 대물림돼 왔다고 하더라고요. 예, 참.
예, 그것이 저로서는 참 가슴 아픈 일이기도 합니다.
음,
어, 삼 학년이 내가 일 학년 때 맞았으니까 어, 너희들도 맞아라 이런 것은 참, 어, 대단히 후진적인 뭐 그런 잘못된, 어, 우리의 문화거든요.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어, 저도 충격을 많이 받았고, 어, 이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어, 뭐 대책을 차분하게 챙겨나가겠습니다.
음흠. 예, 유튜브 엠박스로 보이는 라디오 함께하고 계신데요. 미래님께서 학폭 피해자들을 위한 구체적인 대책이 있는지요? 이렇게 질문을 주셨습니다.
어, 뭐 정순신 아들의 학폭 사태도 있었고 드라마 더 글로리로 인해서 더 공분을 사고 있는 게 현실인데 이제 피해 학생을 잘 보호해야 하고 새로운 피해자들이 생기지 않도록 잘 막아야 될 텐데 어떤 대책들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뭐 대책 하나하나를 저희들이 여기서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만 이제 학교 폭력이라는 것이 어, 사회에서의 폭력처럼 그냥 응징에만 어, 저희들은 주력할 수는 없습니다. 어, 아이들의 관계 회복, 어, 어, 더 얼마나 더 교육적으로 해결하느냐라는 것이 이제 중요한 어, 저희들의 과제이기도 한데, 어, 학교 폭력 피해자가 제대로 보호를 받지 못해서 어, 극단적인 선택을 하거나 학교 밖으로 나가거나 하는 이제 이런 일들에 대해서는 어, 저희들이 어, 그 피해 학생을 심리치료, 어, 다양한 방법으로 보호하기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다만 어, 제도적으로 어, 문제가 있는 부분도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가해 학생이 어, 소송이나 이런 것을 통해서 그 절차나 과정을 지연시켜 나가고 또 가해 학생의 소송이 어, 인용이 되면 학교로서는 그 가해 학생을 피해 학생과 격리시킬 수 있는 제도적인 장치가 없습니다.
음. 예. 음흠.
어, 그런 상황에서 어, 우리가 어떻게 이 피해 학생을 보호할 것인가를 어, 뭐 국회나 어, 중앙정부에 건의도 하고 다양한 어, 대책을 저희들이 함께 고민하고 있습니다.
예, 특히나 칠삼칠일 번님께서도 그 부분을 지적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피해자 보호를 위한 조치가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떤 조치가 이루어지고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이렇게 질문을 주기도 하셨거든요.
예.
예.
어, 피해자에 대해서는 우선은 어, 피해자가 가지고 있는 심리적인 위축 이런 것에 대해서 어, 병원 치료까지 포함해서 저희들은 또 어, 보호하고 있고, 가해자가 피해자를 절대로 만나지 못하도록 합니다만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소송을 제기하고 가처분 신청이 인용돼 버리면 학교로서는 그 가해 학생을 더 이상 결과가 최종적으로 확정될 때까지는 가해 학생에 대한 조치가 불가능하게 되어버립니다.
음. 예. 그 정순신 아들 때 그랬잖아요.
예, 그랬었죠.
예.
이제 그런 것을 어, 우리가 어, 그 입법 미비라고 생각하고 어, 국회와 정부에 그 대책을 세워달라고 어, 요구를 하고 있고, 어, 뭐 그 말고도 어, 아이들이 이제 어, 결국은 어, 어떤 관계가 회복되고 그 아이들의 관계가 어, 원만하게 다시 복구되는 것이 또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예방과 함께 관계 회복 지원단을 만들어서 어, 관계 회복에 또 노력을 하는 이런 다양한 방법들을 어, 저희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음흠. 예. 예. 이 추가 질문인데요. 어제 정부와 여당에서 가해 기록을 대입 정시까지 반영하게, 반영하겠다. 그리고 취업 때까지 가해 기록을 보존하겠다. 그거를 이제 검토하겠다. 이런 정도까지 얘기를 했어요.
예.
아직은 검토 차원이긴 한데 아, 사실 이게 이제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 있을 것인지 더 고민이 필요한 상황이긴 한데요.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저희들이 가해 기록을 이제 학교를 졸업하면서 삭제할 수 있도록 한 제도 또한 어, 이게 그 학교 폭력이라는 것의 가해가 나중에 낙인이 찍혀서 사회생활을 하는 데까지 불편하게 해서는 안 된다는 그런 교육적인 방법에서 시작했는데 이것이 문제가 되니까 이제는 어, 대학 진학 또 어, 취업할 때까지 영향을 미치도록 하겠다.
음,
뭐 가, 학교 폭력의 심각성 때문에 만들어진 어, 고민하고 있는 부분이긴 하지만 그것이 또 교육적이냐, 뭐 우리 옛말에 아이들은 열두 번도 더 된다는 그런 말처럼 어, 교육적으로 그것이 옳으냐라는 데 대해서 또 반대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음,
어, 우리가 깊이 토론하고 어, 거기에 대해서는 신중한 결정을 하는 것이 어, 우리가 바라보는 폭력의 어, 에 대한 이해인 것 같습니다.
음, 예.
물론 필요하면 뭐 이것은 어, 응징의 차원에서라도 강력한 것이 필요합니다만 이제 교육적으로 바라보는 관점은 좀 다를 수도 있다는 말씀도 함께 드립니다.
음. 예, 그러면서 동시에 미래님이 또, 어, 어제 발표된 대책 중에 어디에도 피해자를 위한 대책은 없는 것 같아서 좀 아쉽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주셨습니다.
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 도교육청이 또, 어, 피해자들을 더 챙기고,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더, 어, 노력을 기울여 주시면, 예, 좋겠습니다. 예.
예, 더 잘 챙기겠습니다.
예. 자, 이어서 조례와 관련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경남도의회가 조례 정비 특위를 구성해서 불합리한 조례를 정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을 보니까 인권과 민주교육 관련 조례를 폐지해야 한다, 이런 의견이 나왔습니다. 교육감님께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음, 예, 이제 우리 아이들에게 삼일오 정신을 가르치면서 어, 인권과 어, 민주시민 양성과 관련된 교육 조례의 폐지를 이야기하는 것은 저는 합리적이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어, 우리 헌법도 그렇고 교육기본법도 그렇고 우리 아이들을 민주시민으로 키우는 것이 목적이 되고 있고 또 아이들은 어, 곧 어, 선거에 참여하고 투표를 하고 정치에 참여할 것이 이제 시민들의 그 권리인데 그것을 학교에서 어, 투표를, 선거를, 정치 참여를 가르치는 것을 어, 문제로 삼는다면 저는 적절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예. 음.
민주주의라는 것은 뭐 이념적인 것이 아닌 보편적인 가치이기 때문에 저는 그것이 맞다고 보는데 어, 그것이 또 문제가 된다면 저희들은 뭐, 어, 수정하거나 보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어, 그 조례가 만들어진 지 지금 일 년 남짓밖에 안 된 상황에서 뭐 지금까지 그 조례로 인해서 생긴 문제는 하나도 없는 어, 것인데 이것을 어, 이렇게 바꾸려고 시도하는 것은 물론 뭐 의회는 어, 조례를 심의하고 제정하고 또 어, 개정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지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의회의 권한은 존중합니다만 신중했으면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음. 예. 음, 그러니까 인권이나 민주교육은 어찌 보면 특정 정당 몫이 아니라 이건 보편적인 가치인데 소모적인 논쟁을 지금 만들어진 지 일 년밖에 안 됐는데 하는 것이 옳은가, 예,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앞서 학교 폭력을 이제 넘어가긴 했는데 관련해서 좀 문자들이 들어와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오일오공 번님께서는 학교 폭력으로 성인이 돼서 발목 잡혀 인생 망치지 않도록 처음부터 그 예방교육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또 선생님들의 권한이 강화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글을 남겨주셨고요. 어, 또 이분께서는 음, 전화번호 비공개로 부탁드립니다 하시면서 교육감님, 학폭 업무 담당자분들도 요즘 많이 힘드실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전문적인 담당자분도 분들이 투입돼서 전문성을 강화해야 하지 않을까요? 라는 생각도 듭니다. 이렇게 질문을 남겨주셨어요. 예.
예, 뭐 말씀 타당하시고요. 어, 학교 폭력 어, 변호사도 저희들은 고용도 하고 관계 회복 전문가도 고용하고 예방교육을 위한 다양한 노력들도 하곤 있습니다.
음.
그리고 아마 어, 우리 교육청에서 가장 배치되기 싫어하는 부서가 학교 폭력 담당이거든요.
아, 그래요?
어, 그래서 학교 폭력을 전담하는 장학사를 최소한 몇 년 이상 학교 폭력만 담당을 하도록 이렇게 그 장학사를 뽑기도 하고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관심을 가져주셔서 참 고맙습니다.
예. 아, 그리고 이제 공공구삼 번님께서는 또 하나의 아이디어를 주셨는데 가해자와 피해자가 서로 상담과 소통을 통해서 관계 회복을 할 수 있도록 돕는 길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의견을 주셨고요. 아, 그리고 이제 오일오공 번님께서 정말 학교 교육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교육감님, 골몰하면서 잘 가르게, 가르치겠다는 말이 와닿습니다. 교육감으로 꼭 힘써 주십시오. 이렇게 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자, 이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공간혁신사업 전국 일 호, 이게 의령고등학교인데요. 이 의령고등학교가 지난달 삼십 일에 새롭게 문을 열었습니다. 공간혁신이라 이게 사실 와닿지는 않는데 어떤 개념인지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도 어, 그 의령고등학교 공간혁신 일 호 준공식에 가서 깜짝 놀랐습니다.
음흠.
어, 군수님도 오시고 우리 도의회 교육위원님들도 뭐 많이 참석을 하셨는데, 공간이 이제는 선생님들만 아이를 가르치는 것이 아니고 공간이 아이를 가르친다고 이야기를 하고, 예, 어, 그냥 평면적인 지붕보다 뾰족 지붕이거나 돔 형태의 지붕이 아이들의 상상력과 창의력을 두 배 이상 증진시킨다, 이런 그 연구 보고도 있고요.
공간이요? 아. 음. 예.
이제 그래서 지금까지의 획일적인 학교 공간보다는 이제는 다양한 형태로 공간을 만들고 있고, 특히 이번에 의령고등학교는 어, 내년 후내년부터 시행될 고교 학점제에 맞추어서 공간이 아주 다양하게 작은 공간에서부터 큰 공간까지 어, 폴딩 도어를 통해서 또 이렇게 반별로 나뉘어서도 하다가 같이 반이 모여서 함께 하기도 하고, 어, 학생들의 다양한 창작 활동, 뭐 이런, 어, 공부와 놀이, 쉼, 그리고, 어, 상상력과 창의력이 발동할 수 있는 아주 다양한 공간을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음흠.
어, 이런 노력을 통해서 어, 우리 아이들이 좀 더, 어, 활발하고, 어, 공부도 잘하고 놀 줄도 알고 쉼을 통해서, 어, 상상력과 창의력을 발동할 수 있는 그런 공간 혁신 사업을 어, 시작을 하, 어, 하고 있고, 어, 의령고등학교는 전국 일 호 공간 혁신 사업으로서, 어, 여러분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음흠. 예. 그러니까 공간의 힘이라는 건 학생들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근데 대부분의 학교가 지어진 지 수십 년이 됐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 우리 지역 전체 학교를 한 번에 다 바꿀 수는 없겠습니다만 그린 스마트 미래 학교 사업 이게 추진되면 우리가 다니고 있는 이 학교도 바뀔 수 있을까 이런 기대감도 갖게 되거든요. 이 사업은 좀 어떤 건지 설명 좀 해주시죠.
어, 예, 우리 도내에 학교가 천 개가 넘습니다. 어, 그리고 사십 년 이상 된 건물들이 참 많습니다.
아우, 예.
어, 이것을, 어, 중앙정부 차원에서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오 년 동안 우리 경남의 경우에 일조 칠천억 원 정도를 투입해서, 어, 우리 도내의 학교 수로 하면은, 어, 백팔십여 개 학교, 건물로 따지면, 어, 이백 개 건물이 넘는 건물을 새롭게 짓습니다. 물론 짓는 것도 있고 리모델링 하는 것도 있습니다만 여기에 이제 두 가지의 가치가 들어가는 거지요.
예.
그린과, 어, 스마트. 이제 그린이라는 것은, 어, 친환경적인, 지속 가능한 어떤 에너지를 최소화하는 이런 개념.
어. 숲이 있을 것 같고요. 예. 아하.
그리고 스마트는 미래형의, 어, 공간, 그래서 첨단 에듀테크를 활용할 수 있는 뭐 인터넷이라든지 하는 이런 것을 이제 제대로 활용할 수 있는 이런 학교를 저희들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시작했고, 이천이십일 년에 선정된 학교가 올해 이제 착공합니다.
음.
지금까지는 기획하고 참여자가 함께 해서 설계하고 이런 과정이었고, 올해 착공이 되면 이제 내년 말 정도에 준공이 될 것이고, 이것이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십삼 년, 그래서 이십오 년, 어, 학교는 이십팔 년 정도에 이제 준공이 될 것입니다.
음. 예.
그렇게 해서, 어, 새로운 학교를 만들어 나가는 것인데, 그렇게 해도 전체 사십 년 이상 된 학교의 반도 사십 퍼센트 정도밖에 이렇게 못 만들죠.
예.
뭐 이 사업은, 어, 지속적으로 해나가야 될, 어, 우리의 가장 큰 과제라고 생각됩니다.
예. 그 학교 안도 잘 마련하는 게 중요하고 학교 밖 환경도 안전하게 조성하는 것도 필요할 텐데, 그 얼마 전에 보도를 보니까 학교 정문 앞인데도 어린이 보호구역으로 지정되지 않은 곳이 꽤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개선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예, 어, 이번에 저희들이 도내 초등학교 오백십일 개 학교를 전수조사를 했더니 거기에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학교 정문 앞인데도 어, 안전구역이 설치가 되지 않은 학교가 스물다섯 개 학교가 나왔습니다.
예.
구체적으로 살펴봤더니 학교 정문 앞이, 어, 민간 사유지인 경우도 있었고요.
아하.
예, 아파트의 주출입구하고 맞닿아 있어서 어, 안전구역으로 설정이 되었을 경우에 아파트의 주민들이 너무 큰, 어, 피해를 볼 수 있는 그런 곳도 있어서, 어, 이 스물다섯 개 학교를, 어, 해당 시군 그리고, 어, 경찰서, 어, 그리고 이해관계가 있는 주민들과 협의를 해서, 어, 어, 통합안전구역으로 설정되도록 저희들이 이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예. 예. 자, 박종훈 경상남도 교육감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어, 팔팔사공 번님께서는 안녕하세요. 저는 학교 교육 설명회도 다녀왔었는데 저는 아이들보다 부모님의 교육이 또 절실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이 많았습니다. 인성교육은 학교에서부터가 아니라 가정에서부터 잘 이루어져서 학교로 이어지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이들이 행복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또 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예.
예, 그 참 많은 분들이 이렇게 아이들의 행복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 교육감의 역할도 상당히 중요한데 이 마지막 질문으로 바로 좀 건너뛰겠습니다. 이 교육부가 교육감 선출제도 개선 방안을 주제로 한 연구 용역을 발주한다고 밝혔습니다. 교육감 시도지사 런닝메이트제가 추진될 것으로 보이는데, 이게 뭐 중앙일보 보도를 보니까 교육감님이 관련해서 헌법소원을 내겠다, 헌법소원을 내겠다 이렇게 강하게 반대했다는 의견을 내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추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현재 교육감이 직선제로 바뀐 지 십 년 정도 되었습니다.
어, 저는 이 시점에서 왜, 어, 정부가, 어, 또는 특정 정당에서, 어, 교육감 직선제를 폐지하려고 하는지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야 된다고 봅니다. 어, 교육감이 주민들에 의해서 선출되어서 더 열심히 일하고 우리 아이들의 안전과 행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이런 모습들이 왜 문제가 있는지 저는, 어, 문제 제기를 하지 않을 수 없고요.
음.
여전히 국민들은, 어, 교육감 직선제를 가장 선호하고 있는데, 어, 정치권에서 직선제를 없애서, 어, 러닝메이트 제도를 하겠다. 이런 것은 저는 교육의 자주성, 전문성, 정치적 중립성을 훼손하는 잘못된 판단이라고 생각하고 우리 국민들께서, 도민들께서 교육감 직선제가 유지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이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 현명한 판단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확고하시네요, 생각이. 예.
예.
그 한 일 분 오십 초 정도 남았는데 앞서 빼먹었던 질문 중에 또 박종훈 교육감 하면은 미래교육을 빼놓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의령에 이제 미래교육원 짓고 있잖아요. 거의 다 완공된 것 같은데 언제쯤 한번 가볼 수 있을까요?
어, 칠월 달에 저희들은 개관을 하고, 어, 시범 사업을 해서 팔월 방학 중에 이제 공식적으로, 어, 학생들을 맞을 생각입니다.
어, 얼마 안 남았네요.
그렇죠. 어, 지금 그 콘텐츠도 담기고 있고 건물도 거의 완성되고 진입로도 만들어지고 있고요. 그, 그, 그것이 완성되면 우리 아이들은 그 공간에서 미래 교육을 체험할 수 있고 우리 교직원들은 미래 수업을 연구하고 시연할 수 있고 학부모님들도 우리 아이들의 미래 교육을 함께 토론할 수 있는 대한민국 최초의 어, 미래교육원이 만들어집니다.
음흠.
어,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그리고, 어, 우리 아이들과 학부모님들 가족 단위의 주말에는 가족 단위 프로그램도 운영할 생각입니다.
아, 학부모님들 가서 같이 즐길 수 있는 거예요?
그게 예. 그렇죠.
아하.
참여하셔서, 어, 지켜봐 주시고, 어, 저희들은, 어, 의령 학생교육원 안에 가족 단위의 숙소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토요일, 일요일, 어, 일박 이일 가족 단위 프로그램에 많이 참여해 주시면, 어, 저희들과 함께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그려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 미래를 그려나가는데 앞으로도 박종훈 경남교육감 더욱더 고민하고 더욱더 열심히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인터뷰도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박종훈 경상남도 교육감과 함께했습니다. MBC 경남 좋은 아침도 여기에서 줄이겠습니다. 어디에 계시든 부디 평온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